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경남 양산 북정동에서 농업법인 파브르를 운영하고 있는 정재균입니다. 오늘 소개할 제품은 저희들이 장수풍뎅이 그리고 사슴벌레 금영우를 제작을 해서 빵과 비누를 만들었습니다. 어, 특히 장수풍뎅이와 사슴벌레 빵은 어, 성분에 곤충 장수풍뎅이 환을 넣어서 건강에도 좋고 웰빙, 웰빙식품으로 어, 인기를 누리고 있습니다. 또한 어, 곤충 비누는 여기에 천연 재료와 그리고 어, 갈색 거저리 오일을 넣어서 만들어서 어, 미용에 아주 탁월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할 제품은 여기 곤충 어, 빵 기계입니다. 곤충 빵 기계는 저희들이 특허를 받아서 지금 전국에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모양도 곤충이고 안에 들어가는 성분도 곤충 성분으로서 앞으로 전국에 이 제품을 판매하는 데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